터치아이TV. 안녕하세요. 터치아이 대표 김승원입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바깥 활동도 어렵고 유치원 어린이집도 못 가고 실내에서 집에서 좀 지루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조금 잠잠해지고, 물론 계속 우리가 조심은 해야겠죠. 코로나 어디로 놀러 갈까, 산으로 갈까, 바다로 갈까 많이 계획들 하시고 지금 다니기 시작을 하셨죠. 아이들과 놀러 갈 곳을 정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오늘은 아이의 치료와 성장을 위해서 어느 곳이 좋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 글이나 댓글이나 이렇게 또 방송을 통해서 숲이나 산에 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공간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거고, 산이나 들로 가면서 주로 어떤 활동을 하면 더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아이들한테 좋은 공간은 산, 숲, 바다, 계곡, 개울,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환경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산과 바다, 계곡 같은 데는 일단 시각적으로 자극적인 게 별로 없습니다. 돌이 있고 나무가 있고 바다는 이제 물이 있고 그렇잖아요. 시각적으로 막 형형색색 알록달록 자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시각적인 자극만 찾으라고 하는 시각추구가 있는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우리 아이들의 시지각 발달을 위해서는요, 넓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멀리 봐야 돼요. 멀리 보고 넓게 본다는 거는 뭐예요? 한 곳에 시야를 딱 두고 이 장소의 흐름이나 이 공간의 구성에 대해서 더 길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어땠어요? 집에서 앉아서 좁은 공간에서 장난감이나 책이나 또는 미디어를 통해서 공간을 넓게 보지 않고 자기 몸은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눈앞에서 빠르게 움직이거나 좁은 시야에서 장난감을 만지든지 책을 넘기든지 하는 활동들을 주로 했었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밖에 나가면 어떠냐면 마치 자기 몸 중심으로 요렇게만 보는 듯한 느낌으로 움직여요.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든 주변에 차가 지나가든 이런 거를 보지 못하고 자기 혼자 직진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가만히 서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시선도 멀리 길게 보는 게 아니라 뭐 옆으로 보는 친구들도 있고 아래만 이렇게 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경험했던 환경이 아이가 길게 보고 넓게 보고 이럴 기회들이 적었고, 몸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좁은 공간에서 단순히 시각적으로 책, 장난감, 미디어, 스마트폰들이 노출이 됐다 보니까 이제 시각적으로 넓게 보지 않으면서 시각적인 걸 추구하기 위해서 눈이 굉장히 산만하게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눈을 빨리 움직이거나 막 흘기거나 또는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 시각적 움직임을 만들어내거나 하는 상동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 아이들은 넓은 곳에 가서 넓게 볼 수 있어야 돼요.
길게 넓고 멀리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렇다 보면은 주변 환경에 대해서 아이가 환경의 구성이라든지 이 공간과 그 옆 공간에 대해서 연결성도 알게 될 수 있고, 그래서 찻길이 있으면 옆에 인도가 있고 그 옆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뭐 안전망이 있다든지, 징검다리 같은 경우는 아, 이 공간을 건너서 저쪽까지 가기 위해서 이 다리가 있는 거고 육교가 있는 거고, 이러한 공간과 공간의 의미에 대해서 아이가 잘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멀리 보고 넓게 보면서 아이들이 이 공간을 폭넓게 인식하면서 그 가운데 사람 중심으로 이해할 기회도 훨씬 많아집니다. 이렇게 공간을 본 상황에서 사람들이 여기서는 앉아있는지 밥을 먹는지 뛰는지 기다리는지에 대해서 사람 중심으로 탐색할 기회들이 더 많아집니다. 신호등 앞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면 자기도 기다리는 거고, 이제 사람들이 계단을 올라가고 있으면 아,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려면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 공간에 대한 이해를 사람 중심으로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넓게 보고 멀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청각적으로도 산이나 숲에 가거나 바다 가면 어때요? 자기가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는 넓은 공간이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움직이면서 걸으면서 낙엽 소리, 걷는 소리, 청각적으로 아이들은 나의 움직임과 연결된 소리들을 많이 들어야 됩니다. 내가 움직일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그래야 아이의 그 몸의 움직임과 그 감각과 소리가 연결이 돼서 자꾸 어떤 소리가 나와 연결이 되어 있고 내가 어떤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산에 가면 이렇게 걷죠. 걸으면서 푸석푸석 소리도 나고, 뭐 모래밭에 가서는 또 모래밭에서도 이제 그런 소리들도 나고, 바닷가를 걸으면 찰싹찰싹 파도 소리와 이런 것들이 나기 때문에 자기 몸의 움직임과 소리들이 잘 연결이 되고요. 숲이나 산에 가면 소리가 어떻게 들려요? 되게 멀리서 들립니다. 이렇게 울려서 들려요. 새가 저쪽에서 찍찍찍찍찍찍, 또는 저쪽에서 개울가의 물이 졸졸졸졸졸, 이렇게 가깝게 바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이 소리에 대해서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디에서 나는 소리지? 이게 왜 나는 거지? 소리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하게 됩니다. 훨씬 더 주의 깊게 듣게 돼요. 우리 아이들이 시지각적으로도 충분히 주의 깊게 생각을 하면서 받아들이고, 청각적으로도 가까운 소리 즉각적으로 누르면 띡 소리 나는 게 아니라 저쯤 어디에서 나는 소리, 이건 어디일까? 어디에서 나는 소리일까? 무엇에 의해서 나는 소리일까? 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생각을 많이 하는 것들이 아이의 사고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주변 상황과 주변 환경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산, 숲, 바다, 강, 갯벌도 좋으네요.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자연 그대로의 환경을 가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매일매일 산에 가면 좋을까요?
일단 매일매일 산에 가더라도 갔다 와서 엄마 아빠랑 몸을 부대끼면서 몸놀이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할 수 있는 체력과 시간적인 그 여유가 있게 갔다 오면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산에 갔다 와서 피곤하니까 집에 와서 그냥 바로 씻고 자버린다. 그러면 그건 우선순위가 바뀐 겁니다. 일상생활에서 모든 거의 우선순위는 아이와 신체를 접촉하고 눈을 마주치면서 상호작용하는 이 시간이 일 순위가 돼야 돼요. 그런 에너지나 시간적으로 확보가 될 수 있게 산이나 자연에 가는 거는 괜찮고요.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 조절해 보셔도 좋고, 마음을 작정하고 아, 오늘은 어떤 산에 가야겠어, 오늘은 어떤 숲 체험에 가야겠어 라고 하시는 건 일, 이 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여도 사실 충분합니다. 가까운 놀이터라든지 요즘 가까운 곳에 숲 체험원이나 이렇게 높지 않은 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중에는 시간이 나면 그곳에 가셔도 되고, 그곳에 상황적으로 못 가시면 집에서 몸놀이를 해주시되, 산을 갈 것이냐 집에서 몸놀이일 거냐 이걸 선택하실 때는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요? 몸놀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랑 자연에서 활동이 좋다고 해서 가려고 하는데 너무 거리가 먼 곳은 사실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거리가 멀다는 거는 또 결국에는 차를 타고 오랫동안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몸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시각적인 자극 또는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러한 청각적인 자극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운 거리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인근 산이나 유아숲 체험원이라든지 아니면 엄청 막 모래사장이 예쁘지 않더라도 가까운 해변, 또 갯벌. 서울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인천 내에 네, 갯벌들이 많잖아요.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갯벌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아이와의 바깥놀이, 야외 놀러가는 것들을 계획을 하실 텐데 오늘 방송 내용 꼭 참고하셔서 키즈 카페, 무슨 랜드 이렇게 복잡하고 화려한 곳은 가지 마시고 최대한 자연 그대로의 환경에 가서 돈도 아끼시고 아이의 발달도 촉진될 수 있고 부모님들도 자연 안에서 충분히 힐링될 수 있는 유익하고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